우리가 주님의 뜻대로 주님의 뜻을 따라서 우리가 인도함 받는데, 그러기 위해서 우리를 향한 주님의 마음을 우리가 계속해서 확인할 뿐만 아니라 그 마음을 확인한 것에 대하여 의지하고 고백하고 나아가는 것이 오늘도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믿음의 반석과도 같은 역할을 해줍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다윗이 찬양했던 찬양시로서 영적인 회복을 놓고 주님 앞에 구하고 기도했던 그런 노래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회복시키실 때 우리의 삶의 사랑의 관계를 다시 한번 주목하게 하여 주시고 그것을 의지하게 하도록 독려하세요. 그리고 우리를 주님께서 넘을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환경들을 쑥 넘어서게 하여 주시거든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계시는 마음을 우리가 같이 좀 확인해 보고 싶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붙잡고 의지하고 싶은 주님의 마음, 주님이 주신 약속은 주님의 마음이 죄와 연약함을 넘어서더라. 그리고 그 죄와 연약함을 넘어서게 하실 때에 그 핵심과 본질은 사랑이더라. 죄와 연약함을 넘어서게 하여 주시더라. 10절 11절 말씀을 보면 우리 죄를 지은 그대로 갚지 않으시고 우리 잘못을 저지른 그대로 갚지 않으신다. 하늘이 땅에서 높음같이 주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에게는 그 사랑도 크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주님께서 우리가 행했던 일들을 우리가 행한 만큼으로 다 갚으셨다면 아마 우리 가운데 정말 이렇게까지 이야기하는 게 좀 그렇겠지만 정상적으로 살고 있는 사람은 거의 없을 겁니다. 정말 어려울 겁니다. 우리가 했던 대로, 우리가 말했던 대로, 우리가 행했던 대로 우리 하나님께서 그대로 다 갚으셨다면 그러면 우리 죄의 무게와 연약함의 무게가 만만치가 않을 겁니다. 우리가 잘 모르니까, 우리가 그것에 대해서 잘 생각하지 않으니까 그렇지만 우리가 남을 비난하고 남에 대해서 섭섭한 마음이 있을 때 생각해 보세요. 그 사람은 그런 사실 전혀 모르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 또한 누군가의 그런 섭섭함의 대상이 되고 우리 또한 누군가의 비난이 대상이 될 수 있었다는 것, 혹은 그런 대상이었다는 것을 우리만 스스로 인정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만큼 우리가 연약하고 죄가 있다는 것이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죄와 연약함을 뛰어넘는 사랑으로 우리를 함께 하시고 은혜로 바라보고 계신다. 심방을 해서 여러 성도님들의 마음을 같이 위로하고 그리고 함께 기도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 마음의 고백들을 하게 하여 주시는데, 아프신 분들, 재정적으로 어려우신 분들이 내가 죄 때문에 이런 것 같아요. 내가 과거에 실수 때문에 이런 것 같습니다. 이런 분들을 많이 만나게 됩니다. 실제로 아프신 분들 가운데 내가 연약함이나 내가 생각나는 이 죄에 대해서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아요.
우리가 연약함을 여러 과정들을 통해서 한번 떠올려 보는 것은 영적으로 유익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주님을 더 간절하게 붙잡게 되었다면, 그래서 내가 주님을 더 찾게 되었다면 그건 좋은 일이겠죠. 그런데 하나님의 뜻은 그런 두려움과 염려 가운데 머물러 있는 것을 원치 않으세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혈의 은혜를 이미 허락하여 주셨고, 그것을 주님을 경외하는 마음, 두려워하는 마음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우리가 생각해 나가죠. 그런데 이걸 떨쳐버리기가 쉽지가 않은 거예요. 보통의 우리 연약함으로 인하여서, 아, 내가 그때 했던 실수 때문에 이런 책임을 지는 거지. 아, 내가 그 죄 때문에 여전히 이렇게 어려운 거지라고 생각을 하세요. 그런데 본문 말씀이 그런 마음에 대해서 그냥 여지없이 의심할 필요 없이 그냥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가 그런 죄와 연약함이 있더라도 하나님은 그 죄를 그대로 갚지 않으신다. 그만큼으로 갚지 않으신다. 하나님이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귀한 마음들을 우리에게 믿게 하여 주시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도 설사 우리 삶에 하나님 이게 내 잘못 때문입니까? 죄 때문입니까? 라고 누구의 목소리인지 모를 여러 자책과 어려움이 있을 때에도 이 말씀을 떠올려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어요. 그렇다 하더라도 하나님, 우리가 지금 당하는 이런 어려움이 설령 우리의 죄와 연약함 때문이라고 하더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우리의 연약함과 죄대로 갚지는 않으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더 놀라운 은혜와 역사하심이 있더라는 거죠. 제가 여러 사람들의 마음을 몰랐다가 깨닫게 되면서 간절하게 기도하게 하시는 여러 분들이 계십니다. 대부분 이제 아프신 분들, 제가 아파 보니까 더 간절하게 알아보게 되고, 그리고 또 마음을 여러 번 여러 사람에게 듣다 보니까 아, 이런 부분이 있구나라고 알게 된 분들 중에서 자녀들이 그런 어려움을 겪고 있는 그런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자폐나 이런 것들로 인하여서 너무 어려워하시는 거예요. 저는 그분들을 위해서 그냥 기도 부탁 있을 때 기도만 해 보곤 했었는데, 실제로 심방을 이렇게 할 때 제가 맡고 있었던 교구에 그런 분들이 참 많으신 거예요. 전혀 몰랐었습니다. 집에 들어갔더니 이제 심방 부탁을 해서 기도하고 기도 제목 부탁하고 이제 아들이나 딸이 올 시간이 돼서 이제 와서 보면 이런 특수학교에 다니고 있는 거예요. 너무 밝고 너무 예뻐요. 그리고 장난도 잘하고 말도 잘 듣고. 그런데 마음이 너무 아팠던 것은 뭐냐면 그 아이가 그렇게 자라나고 함께하는 때에 그 부모, 특별히 엄마의 마음이 제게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아이가 이런 게 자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왜요? 집사님? 왜 아이가 이런 게 집사님 때문이에요? 그렇게 말씀드려보면 자기가 마음속에 실수를 해서 혹은 아이가 양육되게 될 때 자기가 좀 더 뭘 잘했으면, 좀 더 어떻게 했으면, 이제 이런 마음이 엄마로서 있는 거예요. 그 심정은 이해가 갑니다. 그 심정은 그래, 그리고 사랑하니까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죄 때문에 연약함 때문에 그렇게 하지 않으세요.
다른 계획이 있는 것이죠. 다른 계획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려워도 힘들어도 우리가 주의 말씀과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의 손길에 의지하여서 떠올려야 합니다. 주님은 우리를 죄대로 갚지 않으세요. 우리가 행한 대로 갚지 않으세요. 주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세요. 그리고 설사 우리가 그렇게 연약하고 어렵더라고 하더라도 주님께서 우리의 그런 깊이만큼 놀라운 사랑과 은혜의 높음으로 우리를 채워주시고 붙잡아 주세요. 가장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가장 바닥에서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고 기쁨을 주시는 거죠. 베드로가 가룟 유다는 한 번 배신하고 그렇게 도망쳤지만 횟수로만 생각하면 베드로는 세 번이나 부인하고 주님 모른다고 외면했습니다. 그런데 다른 제자들 상황을 봐도 베드로는 공개적으로 이야기하기도 하고 더군다나 주님께서 예언하신 대로 그렇게 주님을 배반하기도 하였는데, 근데 그런 죄로 따진다면 더 커다란 죄 같고 횟수로 생각해도 더 많은 죄가 있는 것 같고, 그런 베드로에게 주님께서는 그 죄가 없다고 얘기하지도 않으시고 연약하지 않다고도 얘기하신 게 아니고 다만 그를 찾아오셨어요. 다른 제자들에게 일일이 찾아가신 것에 비하면 그런 연약하고 스스로 죄라고 생각했던 것이 떠올릴 수 있는 베드로에게는 주님께서 특별히 나타나셔서 특별히 그에게 말씀도 걸어주시고 특별히 그에게는 사명도 직접 주셔서 그를 세우시고 일으키셨다고요. 연약함, 죄, 우리가 설사 그렇다 하더라도 주님께서는 그대로 갚지 않으세요. 그러니까 오늘도 우리가 주님께서 우리에게 연약함을 떠오르게 할 때마다 오히려 이것을 주님 앞에 나아가는 믿음으로 삼아야겠다 싶어요. 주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놀라운 은혜로 사랑으로 우리를 붙잡아 주심을 믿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그런 응답하시는 것에 우리가 감사하며 나아가게 해주십시오. 다시 한번 주님은 우리가 행한 것대로 우리에게 갚지 않으십니다. 주님 우리의 죄와 연약함을 그대로 갚지 않으십니다. 주님은 사랑하시고 우리를 붙잡아 주십니다. 두 번째로 기도하고 붙잡고 싶은 것은 부모가 자녀를 사랑하듯이 우리를 가엾게 여기신다는 거예요. 긍휼히 여기신다라는 이야기죠. 13절 말씀에 보면 부모가 자녀를 가엾게 여기듯이 주님께서는 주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을 가엾게 여기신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해서 부모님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게 우리가 아 그런가 보다라고 넘어갈 수 있지만, 이거 신약을, 그러니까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이 너희 아버지시다 이렇게 이야기를 듣고 우리는 그 말씀을 익숙하게 알기 때문에 아 그렇지, 하나님 부모님이시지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이게 구약에 있어서는 얼마나 놀라운 고백인지 몰라요.
하나님은 그들의 하나님이시고 우리는 그분의 백성이나 그분의 종이죠. 구약에서는 그렇게 고백을 하고 쭉 살았단 말입니다. 근데 다윗이 그런 하나님을 부모가 자녀를 가엾게 여기듯이라고 이야기해요. 부모가 자녀를 걱정하고 부모가 자녀를 헤아리듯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처해 있는 상황과 어려움을 잘 아시고 우리를 그렇게 그런 눈으로 봐주고 계신다. 부모가 자녀들을 가엾게 여긴다는 거, 그 마음속에는 내가 이 아이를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이 아이를 오랫동안 지켜보았기 때문에, 잘 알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은 알지 못하는 헤아림이 있고 다른 사람은 알지 못하는 기다림도 있고 그런 사랑, 은혜가 있어요. 이 아이가 아파서 칭얼댈 때 다른 사람이라면 10번이라도 짜증을 내고 화를 낼 수 있지만 부모들은 그렇지가 않거든요. 알기 때문에. 2017년에 마지막 사법고시가 있었습니다. 마지막 사법고시가 지금은 다 로스쿨로 해서 로스쿨 변호사나 어떤 법조인이 <laughs> 되기 위해서는 로스쿨을 진학하게 되는데, 근데 그 마지막 사법고시를 2차 시험 보게 될 때 이런 기사 하나가 났어요. 칠순이 넘은 노모가 20년간 도시락을 싸셨다는 거예요. 10년은 아들의 학교 생활을 위해서, 학교를 위해서, 고등학교 다니고 그러려면 10년은 아들의 사법시험을 위해서 도시락을 싸셨대요. 어머니 그날 이제 마지막 도시락을 싸신 거예요. 마지막 도시락이 뭐였냐면 그때 그날이 59회 사법시험 2차 시험이 열린 날인데, 전날 어머니와 아들이 강원도 강릉시에서 떠나서 그 2차 시험이 있는 서울에 있는 연세대학교라는 그 곳에 시험 보는 곳에 가서 아들은 들어가 있고 이제 엄마가 기다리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 전날 와서 연세대학교 근처의 모텔에서 이 모자가 하루를 보내고 시험을 보니까 아들 이렇게 들여보내고 엄마가 한 손에는 어김없이 도시락이 든 가방을 들고 있는 거예요. 지난 10년간 사법시험일 때마다 늘 하던 일이랍니다. 점심까지 남은 시간이 한 2시간 될 때에 기자 한 분이 가서 그 어머니한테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아이고 어머니, 아이고 어머니, 어쩐 일이세요? 여기 지금 사법시험 보는 곳인데 뭐 하는 거세요? 아, 우리 아들이 여기서 시험 보고 있어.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 칠순 어머니가 42살 막내 아들이 혼자 밥을 먹게 놔둘 수 없어서 차가운 땅바닥에 신문지를 깔고 앉아 아들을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막내 아들이 42살인데 42살이 마지막 사법시험 보는데 혼자 밥 먹게 할 수 없다고 거기서 도시락 싸들고 와가지고 이제 2시간이나 지금 점심시간이 남았어요. 인터뷰를 하고 있는 이 시간에. 근데 그 앉아가지고 먼 산을 보면서 우리 아들 안에서 시험 보고 있는데 시험 잘 보게 해달라고 그러고 있는 거예요. 그러고 근데 기자가 이렇게 보니까 이 어머니가 자주 무릎을 이렇게 굽혔다 폈다 굽혔다 폈다 하시는데 이제 무릎이 이제 안 좋으신 거예요. 식당 일을 40년이나 하면서 그렇게 무릎이 또 상하고 계속해서 이제 옛날 구형 휴대전화를 만지작 만지작 하면서 시간을 이렇게 보는 거예요. 언제나 끝나려나. 아들한테 전화했다가는 큰일 나죠. 시험 보고 있는데 전화하면 그러면 꺼놨을 뿐더러 그러면 이제 입시 부정의도 될 수도 있으니까 전화도 못하고 기다리는 거예요. 이 아들이 그렇게 똑똑했대요. 강원도 산골 마을에 늘 우등생이었답니다. 근데 재수 끝에 서울의 한 사립대 법학과를 진학했대요. 그리고 사시 패스를 목표로 삼은 아들이 군대를 다녀와서 오로지 책만 팠답니다. 그런데 더 이상 공부가 잘 안 되더라는 거예요. 20대 후반에 사법고시 1차를 붙었대요. 그런데 가정형편이 너무 어려우니까 서울에서 더 이상 이 사법시험을 준비할 수가 없는 거예요. 보통은 다 특정한 장소에 모여가지고 사법시험을 했었거든요. 요즘은 그런 것이 없어졌지만 특정한 동네가 유명한 동네들이 몇 군데 있습니다. 거기서 준비를 했어요. 근데 그렇게 하는 이유를 물어보니까 공부가 다만 잘 돼서가 아니고요. 서로서로 정보를 얻어요. 정보를 얻고 어떻게 공부하냐, 그걸 족보라고 이야기하는데 뭐 이런 시험 기출 문제부터 시작해서 이런 것들을 다 이제 서로서로 돌려가면서 보는 거예요. 학원도 다니고. 근데 돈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게 돈이 많이 듭니다. 근데 이제 어머니가 이걸 어떻게 해줄 수가 없는 거예요. 계속 대학을 졸업했는데 자녀는 사시를 계속 보기 원하고, 그러니까 만약에 봐야 된다면 집으로 내려와라. 형편이 너무 어려워서 서울에서 지낼 생활비가 없었기 때문에 강릉으로 내려갔대요. 근데 공부만 할 수 없이 어머니 식당 일과 밭일을 이 아들이 도왔고 용돈을 벌려고 또 알바도 하게 됐답니다. 근데 합격이 잡혔다 잡혔다 잡히지 않으니까 1차 시험에 3차례나 붙었고 그랬지만 최종 합격까지 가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1차 시험 보면 2차 시험 볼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는데, 그런데 1차 시험 봤다고 해서 몇 번 시험을 계속 볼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또 기간이 지나면 다시 1차서부터 봐야 돼요. 그러니까 1차 봤다가 2차 보고 3차 못 넘어가고 떨어지고 다시 1차 다시 시험 보고 뭐 이렇게 되니까 시간이 계속 걸려서 42살까지 된 거예요. 야, 너무 안타깝죠. 이름 때문인가 싶어서 개명까지 했답니다. <laughs> 로스쿨은 또 등록금이 비싸기 때문에 다닐 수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42살이에요. 42살. 이번 기회에 놓치면 이제 사법고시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머니가 이제 막 밤잠을 설치면서 그 앞에 앉아있다는 이야기를 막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 기자가 기다렸습니다. 점심때까지.
그랬더니 이제 뭐 초로까지는 그렇지만 나이가 이제 어느 정도 된 이런 사람 나오는 거죠. 엄마를 기다리고 있는데 같이 식사를 하는 거예요. 근데 어머니가 환하게 웃으면서 이렇게 밥을 먹여야 마음이 녹인다. <laughs> 아들은 아 이제 괜찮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그러면서 식사 다 하고 다시 이제 시험 보러 다시 들어가더랍니다. 그 옆에 64세 먹은 정모 씨라는 분은 30살 딸을 뒷바라지하려고 아내와 함께 강릉 원주시에서 올라왔다고. 왜 다들 강릉에서 올라오셨는지 모르겠지만 사법시험은 마치 다 강릉에서만 보는 것 같잖아요. 근데 전국에 있는 분들이 시험 장소인 연세대에 온 거예요. 근데 인터뷰를 하다 보니까 또 옆에 강릉에 사실 64세, 이분은 아버지예요. 30살 딸을 뒷바라지하려고 아내와 함께 원주시에서 부부가 같이 올라온 거예요. 마지막 시험 잘 봐라. 30살이면 남자들은 군대 2, 3년 빼고 이 자매도 시험 여러 번 본 거예요. 여러 번 본 겁니다. 야, 남들이 어떻게 볼까요? 이 사람들이 어떻게 볼까요? 그런데 부모는 어떻게 볼까요? 부모는 어떻게 볼까요? 제가 이 글을 아주 소중하게 기사를 읽다가 마음속에 이렇게 심어놨어요. 아, 우리 부모님도 사실 저한테 그렇게 했는데. 근데 하나님도 제게 항상 그렇게 기회를 주셨더라고요. 제가 말도 안 되게 투정도 많이 부리고 하나님 이거 나한테 꼭 필요합니다 막 우기기도 하고 막 그랬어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한 번도 너 오바다, 너 완전 오바야 <laughs> 이렇게 얘기하지 않으시고 저를 가엽게 여겨주셨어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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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제 마음에서, 제 형편에서 주님께서 저를 가엽게 여겨주셨어요. 그리고 제게 기회를 주셨어요. 네가 왜 그런지 내가 이유를 알려줄게. 발본색원해서 너의 연약함을 내가 알려주마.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으시고 저를 가엽게 여겨주셨어요. 그래서 지난 다음에 하나님, 제가 그때 욕심이었네요. 하나님, 제가 그때 하나님 그렇게 하지 않은 방법도 있었겠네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제게 그것을 허락해 주신 이유는 주님께서 우리를 은혜로 보아주셨기 때문이에요. 가엽게 여겨주셨기 때문이에요. 근데 여러분, 우리의 형편이 그러면 그것을 깨닫게 됐을 때는 더 나았고 지금은 더 나쁘고 뭐 이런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차이가 있다면 그때는 우리가 분명히 눈으로 혹은 마음으로 그것을 알아차린 거고 지금은 못 알아차리는 겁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사법시험을 매년 보더라도 엄마의 마음은 <laughs> 한결같이 도시락 싸들고 와가지고 그냥 아들 시험 보는데 밥 먹이고 가려고, 그 식사 시간 밥 먹이고 가려고 원주에서 같이 와서 아이고 내가 우리 아들한테 잘 못해줬으니까 그러고 기다리고 있는 거고요. 하나님도 그러시는 걸 거예요. 하나님도.
우리가 그 시선을 오늘 붙잡을 수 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엽게 여기십니다. 뭐 우리가 실제 불쌍해서라기보다 부모가 자녀를 가엽게 여기고, 그래 내가 너한테 더 해주고 싶고, 그래 내가 이 마음으로 너한테 더 더 더 그렇게 하기 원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 이제 좀 그만해요, 40살 넘으면 시험 보면 안 돼요, 이렇게 얘기는 할 수 있을지 몰라도, 아이고 그래 우리 아들 마지막 시험까지 한번 해봐라 해봐라. 이게 부모 마음이라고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와 그 사랑을 우리가 붙잡고 주님께서 주시는 이끄심을 우리 같이 붙잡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우리 삶에 예비해 두신 것이 크십니다. 그 놀라운 사랑을, 그 마음을 우리가 부모가 자녀를 사랑하듯이 주님의 마음이 그렇다면 하나님 그 마음으로 우리가 오늘도 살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고 싶습니다. 두 가지의 마음을 같이 나눴습니다. 우리를 향하신 주님의 마음이 첫 번째는 죄와 연약함을 넘어서는 사랑이더라. 우리가 막 난리 쳐놓고 분탕질을 쳐놔도 하나님께서 그대로 그냥 갚으시지 않으셨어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의 마음에 혹시 연약함이 생각나더라도 그렇다도 하더라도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행한 대로 갚지 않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주님을 의지합니다. 두 번째, 부모가 자녀를 가엽게 여기듯이 사랑하듯이 우리를 사랑하고 계세요. 하나님 그 사랑을 우리가 눈을 마주치고 누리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가 오늘 기도하기 전에 오늘의 암송이라고 쓰여져 있는 말씀을 세 번 우리가 주님 앞에 노래하듯이 고백하듯이 세 번 같이 선포하며 읽겠습니다. 하늘이 땅에서 높음같이 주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에게는 그 사랑도 크시다. 하늘이 땅에서 높음같이 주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에게는 그 사랑도 크시다. 하늘이 땅에서 높음같이 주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에게는 그 사랑도 크시다. 아멘. 아멘. 우리가 이 말씀을 붙잡고 두 번 나눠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도는 주님, 오늘도 우리의 죄와 연약함을 넘어서게 하시고 주님의 은혜를 덧입게 하소서. 여전히 우리 죄 있고 연약함이 있습니다. 이거 넘어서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를 주의 은혜로 덧입게 하여 주셔서 우리가 한 대로 갚지 않으시는 것을 우리가 믿습니다. 은혜의 손에 오늘도 우리의 삶을 부탁합니다. 오늘도 죄와 연약함을 넘어서게 하여 주시고 주의 은혜로 우리가 이끌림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첫 번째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